자, 계속해서 아주 정겨운 시골 마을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봄에는 복사꽃 축제로 참 유명한 마을이에요. 바로 또 복사꽃 마을 강릉을 찾아가 봤는데요.
네.
요즘에는 이 달콤한 복숭아가 인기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길었던 무더위가 끝나고 여름의 끝자락에 서유기 리포터가 찾아온 곳은 어딜까요?
네, 오늘 저는 여행 중입니다. 제가 오늘 갈 곳은요, 사계절 내내 즐길 거리가 있고요, 풍성한 먹거리가 있고요, 사람들의 따뜻한 인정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그곳으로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가시죠.
내 고장 8월은 복숭아가 익어가는 계절. 요즘 복사꽃 마을에 가면 복숭아 향기가 가득하다는데 따뜻한 추억을 찾아서 강릉시 주문진읍 장덕리 복사꽃 마을로 함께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야, 아유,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디서 이렇게 오셨어요?
아니, 제가 지금 복사꽃 마을 여행 중인데요.
지인이 다음에.
아, 그러세요?
아, 딱 복사꽃이라고 역시 복숭아가 딱 바로 보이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혹시 포스가 이장님?
예, 맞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 복사꽃 마을, 아, 정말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데 요즘도 어떤 즐길거리가 있습니까, 요즘에는요?
예. 예, 요즘은 이제 복숭아가 이제 7월 20일부터 시작하면은 10월 초까지 복숭아가 나가는 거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도 바로 복숭아 좀 따보면 안 될까요?
네, 그러니까, 아이, 그러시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먹을 생각에 들뜨셨네요.
가보시죠. 어떻게 해야 이제 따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 복숭아 따는 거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쥐고 이거 살짝 쥐어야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팽 틀어주시면 돼요.
잡아서 살살. 아, 조심, 조심. 됐다.
영동 지역 최대 과수마을이라는 복사꽃 마을. 봄이면 복사꽃이 새하얗게 마을을 뒤덮고 여름이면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오, 네.
달콤한 복숭아 향기가 마을을 감싸 안는다.
이게 침이 절로 고이네요.
친환경 농법만을 사용하고 청정한 바닷바람이 길러낸 복숭아.
<laughs>
발그레한 빛깔도 참 곱네요.
제가 들겠습니다.
예, 아이고.
야. 아이고, 지금 제가 땄으니까.
자, 들고, 예, 뒷절 가죠.
아유, 가시죠. 예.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땄다. 아이고, 많이 땄다.
한아름 복숭아를 품에 안고 마을길을 따라 걷는 길. 정겨운 시골 풍경이 눈길을 사로잡고 넉넉한 농부의 마음까지 느껴본다.
너무 예쁜데요? 아, 여기 딱이네, 딱. 아이고, 아이고, 여기 딱입니다.
원두막에서 잠시 땀을 식히기로 했는데 더위와 갈증을 해소하는 데는 역시
갑시다.
아유, 좋네요, 여기.
싱싱한 복숭아가 좋겠죠.
야, 과연 맛은 어떨까요?
와!
아삭아삭 소리 들리세요 지금?
지금 거기 당에 지금 14부 정도 나가고 있어요.
14브릭스요.
예.
와, 이 복사꽃 마을 많은 분들이 지금 오고 계신데 아직까지 모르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제 마을 이야기, 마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마을은 96년도부터 저희 청년들이 마을을 복사꽃 마을로 이제 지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2003년도 정보화 마을이 되면서 그때 복사꽃 마을로 완전히 우리 지명을 바꿨어요.
아름다운 곳에서 복숭아도 먹고 경치 구경하다 보면요, 꼭 매번 이 시간에 느끼는 게 있어요.
그렇군요.
허기진다는 거예요. <laughs>
이 연잎이 사람 몸에 그렇게 좋답니다. 여러 가지 좋은 게 있는데 오늘 그 수제비, 연잎 수제비를 한번 드셔보기 바랍니다.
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복숭아에 이어서 연잎
와,
연잎수제비.
수제비.
이게 바로 복사꽃
좋아하거든요.
오, 이건가 봐요.
마을이 자랑하는 먹거리 연잎 수제비.
국물 맛을 봐야 되니까.
옛날에는 이거 많이 해 먹었는데.
아, 좋다.
어,
이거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연잎을 담은 초록빛 수제비 위에 잘 익은 김치까지 얹어서 호로록 호로록.
야.
마을 사람들이 직접 심은 3,000평의 연꽃도
아, 진짜 맛있게 먹네요. <laughs>
아, 맛있어.
복사꽃 마을에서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즐길거리다.
아, 잘 먹었다.
자, 많이 맛있게 드셨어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지만은, 이것도 맛있지만은 더 이색적인 곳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예. 예.
더
오,
또 있어요.
이색적인 곳이 있다고요?
바로 가시죠, 예.
복숭아 가져왔네. 예, 예, 예.
또 이색적인데, 어휴, 야, 이거 복숭아, 어휴.
저것도 챙겨서. <laughs>
챙겨야죠.
이번엔 또 어떤 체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증을 안고 도착한 곳은 장덕리 마을체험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렇게 또 환영해 주시네요.
어디서
반갑습니다.
또 먹을 게 있어요.
이쁜 거 가져오셨나?
아, 복숭아를, 예, 챙기시네요.
아, 예, 제가 지금 이제 밭에서 따왔죠, 이거. 예.
너무 맛있게 보여요.
그쵸. 아니, 이제 제가 이제 밭에서 이제 복숭아를 따서 딱 맛있게 하나 딱 먹으려 했는데 우리 이장님께서 아유, 우리 마을에 왔으면 복숭아를 좀 색다르게 먹어야지 이러시더라고요.
오.
당연하죠.
당연한가요?
그럼요. 여기 오면은 복숭아 가지고 전병도 만들어 먹고
에?
전병?
복숭아 병조림을 해가지고 눈 내리는 겨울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
상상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복숭아로 즐길 수 있는 이색 먹을거리, 복숭아
이야,
야.
전병을 만들어 보는데 찹쌀 반죽을 붙이고 그 속에 오늘의 주인공 복숭아를 넣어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완성된다.
아, 이런 식으로요.
아, 이거, 또 왔는데 그냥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찹쌀과 복숭아의 이색 만남,
그러게요.
그죠?
과연 어떤 맛일지 상상이 안
어떤 맛일까요?
아, 복숭아가 여기 보이십니까?
가는데
여기 살짝
이건 진짜 상상이 안 돼요.
예쁘기도 상당히 예뻐요.
<laughs>
모양도.
하나만 드셔요.
진짜 궁금해요.
또 더 달라 하지 마세요.
맞다!
따끈하고 상큼한 복숭아 전병, 집에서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
병조림도 있다 했잖아요, 병조림.
아, 그럴까봐 내가 갖고 왔지. 하나 만들어서 여기 요렇게.
아무 우리 누나 오늘 연기력
와,
그거 못 따면 못 먹어. 따야 먹지, 따지 못하면 먹을 수 없지.
유강 씨, 이거 좀 따주세요. <laughs> 아니, 사람 무한하게 한 번에 따면 어떡해요, 진짜. 야, 근데 이게 진공 상태가 제대로인가 봐요. 이렇게, 이게 열기조차 힘드네요, 이게. 와, 향기 진짜 좋은데. 그럼 이게 언제 만드신 거죠?
아, 복숭아가 아주 제대로 잘 익었을 때 나무에서 따가지고 바로 만들었어요.
오.
색깔 좀 보세요.
남다르네, 진짜.
저 국물도 맛있잖아요.
복숭아의 달콤함을 오래도록 즐기려면 복숭아 병조림은 어떨까요? 이 밖에도 나만의 머그잔 만들기, 복사꽃 시계 만들기, 전통놀이 체험 등 계절마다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하다.
오늘 복사꽃 마을에서 다양한 즐길거리를 체험해봤고요. 또 시골의 맛과 멋을 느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시골의 정취를 느끼고 싶다면요, 복사꽃 마을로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정겨운 시골 인심도 있고요. 아름다운 경치도 있고요. 게다가 아주 맛있는 복숭아뿐만이 아니라 먹거리까지 이곳에 한번 꼭 놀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네, 꼭 한번 가서 복숭아를 맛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사실 저는 그냥 복숭아를 그냥 먹어도 맛있으니까 그냥 먹기만 했었는데요. 이렇게 또 이색적인 전병으로 탄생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보니까요, 만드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집에서 한번 저도 도전해봐야겠어요. 네.
그러게요.
네, 맞아요. 이 유기 씨 하면은요, 뭐 강원 365의 거의 먹방 리포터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맞죠?
네.
여행을 간다 그래서 안 어울리게 왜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먹방 여행이었네요. 먹방.
<laughs>
그리고 이 연잎수제비요. 진짜 이 배고픈데 오늘 콜 할까요?
네, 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럴까요? <laughs> 네, 이 복숭아가 무르익고 연꽃이 만발하고 정말 시골에 가니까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네. 네.
여름에서 가을로 계절이 옷을 갈아입고 있는 요즘 강릉 시골로 한번 떠나보는 거 어떨까요?
좋을 것 같아요. 자,